그런 언니들은 주변에 진짜 그 사람 좋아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사람을 품을 줄을 몰라. 그냥 딱 일하는 것만 봐도, 일하면서 사람들, 그 알바생들, 직원들 대하는 것만 봐도 딱 보이지 않나요? 더군다나 일하면서 만난 사람들이면 친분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남이잖아요. 그러면 남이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고 더 이렇게 존중을 해주고 이런 그런 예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알바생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일할 사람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내가 그냥 못마땅했는지 아니면 그 친구들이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굉장히 사람을 경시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것만 봐도 딱 답이 보여요. 아, 그 사람은 주변에 덕이 없겠다. 어쩌면 덕이 없기 때문에 일에만 미친 듯이 몰두하는 것 아닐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물론 굉장히 인품이 좋으시고 훌륭하신 분들이 막 일에 열중하고 그런 분들도 많긴 하지만 그분은 뭔가 인성적으로 아닌 것 같아. 사람 옆에 있는데 대놓고 궁시렁궁시렁 그 사람 마음에 비수가 꽂힐 만한 그런 이야기를 혼잣말이랍시고 하는 게 그게 사람인가 싶은 생각. 이 영상을 그 언니가 봐도 어쩔 수 없지만. 오늘은 제가 최근에 하고 있는 생산직 아르바이트 안 하고 쉬는 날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출근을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전화를 받고서 부랴부랴 이제 택시 타고 일을 하러 갔었고, 그리고 제가 일주일 넘게 이 아르바이트 아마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를 하면서 느꼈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도 일을 엄청 잘하는 사람하고 같이 손발을 맞춰서 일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꼭 어디 가나 일을 엄청나게 잘하는 그 정말 베테랑인 분들이 한두 분씩은 꼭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분들 중에서 유난히 일 욕심이 많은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알바하고 있는 이곳에도 그런 분이 계시는데, 굉장히 일 욕심도 많으시지만 굉장히 또 베테랑이시고, 일 욕심이 많으셔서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일도 굉장히 빨리빨리 엄청 빠른 스피드하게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의 스피드로 굉장히 잘 하세요. 근데 이분과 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제가 그 현장을 탈출하고 싶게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저도 엄청나게 빨리 보조를 맞춰서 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초짜이고 그리고 그쪽에 그렇게 많은 경험치가 안 쌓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숙하고 굉장히 조금 서투르고 이해도도 아무래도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딱 한 번 알려줘도. 근데 이분은 엄청나게 초짜인 저에게 베테랑급의 그런 수준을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이게 한두 번이었으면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데 제가 일주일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단기 알바를 하면서 매번 갈 때마다 느꼈어요. 그분이 엄청나게 화법에 있어서 주변 사람들이 느낄 때, 그분은 물론 그런 뜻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듣기로는 굉장히 재촉하고 그리고 굉장히 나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하고 있는 와중인데도 조금 과하게 재촉하시는 편이고 과하게 뭔가 이렇게 요구를 하시는 편인 것 같았어요. 그게 좀 많이 계속 반복이 됐기 때문에 이분이 나의 일하는 스타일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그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오늘 또 느낀 게 이제 새로운 알바분들이 오세요. 근데 그중에는 굉장히 그렇게 경험치가 없는 와중에서도 엄청나게 손이 빠른 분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이런저런 사회 경험이 풍부할 것 같긴 한데 연령대로 봐도 그런데 일이 아무래도 손에 익지 않으니까 좀 더디고 그리고 그쪽 일에 많이 이렇게 경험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뭔가 이 일 다음에는 어떤 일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전체적인 그림이 안 그려져 있어서 조금 헤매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잘하는 사람이 있는 한편 서툰 사람이 있는 건 당연한 건데 그 언니는, 그러니까 언니라고 할게요. 그 상사분이시긴 한데 제가 언니라고 부르니까 그 언니는 굉장히 베테랑이고 인력심도 많고 모든 일을 거기서 진두지휘하시면서 그 대표님의 어떤 그런 신뢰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았는데 어, 아래 사람들을 이렇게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일로만 몰아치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히 했고 누가 봐도 정말 초스피드하게 빨리 했고요. 아침에 시작할 때 그 목표치에 항상 목표치를 끝내요. 제 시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워낙 막 미친 듯이 하니까. 근데도 그러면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열심히 따라주고 있다는 것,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면 저 같으면은 어떤 조금 이렇게 언어에 있어서 가려서 쓸 것 같거든요. 제 마음 같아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를 하더라도 조금 일하러 온 사람들을 배려하고 내가 원체 일에 베테랑이고 원체 많이 했고 오래 했고 잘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람들은 서툴 수밖에 없다라는 가정을 일단 기본으로 깔아두고 나서 이 사람들을 바라보고 조언해주고 이렇게 도와주고 끌어주려고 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알바생들도 장기적으로 알바를 하고 싶다는 마음도 들고, 그리고 이곳에 오니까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네. 그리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을 편하게 해주시네. 이런 마음이 들어야지 더 마음이 편해야 또 일의 능률이 더 오르잖아요. 근데 이 언니, 이 상사분 같은 경우 분명히 우리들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분의 일 욕심이 워낙 조금 크시고 그리고 원체 또 성격도 급하신 편인 것 같아가지고 약간 언어도 톡톡 톡톡 좀 쏘는 듯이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걸 저에게도 그렇게 하시는 걸 느꼈지만 다른 알바 친구들에게도 그렇게 하는 걸 제가 좀 느꼈어요. 그리고 조금 또 약간 언짢았던 게 상대적으로 어떤 친구는 조금 일에 서툴렀고 오늘 어떤 친구는 일이 굉장히 빨랐어요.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 언니가 일에 서툰 친구에 있어서 그걸 약간 못마땅해하는 게 옆에서 굉장히 느껴졌어요. 그 사람이 작은 목소리로 말해도 옆에 뻔히 다 들리게 하는 궁시렁궁시렁 중얼중얼대는 혼잣말 아시죠? 그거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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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사람까지 다 들리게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이 분명히 들었을 건데 굉장히 기분 나쁜 식으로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그 대표님이 있을 때는 또 그렇게 언어를 쓰지 않는 척 굉장히 우리를 대우해 주는 척 뭔가 권유하면서 일을 이렇게 시키는 지시하는 입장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권유하는 식으로 뭔가 이렇게 협조를 부탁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부드러운 언어를 택해서 대표님이 바로 옆에 있을 땐 그렇게 쓰셨는데 대표님이 없어지거나 이렇게 자기 그 감정이 뭔가 이렇게 못마땅하면은 톡톡 쏘는 언어가 그대로 이렇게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알바 했던 친구 중에 한 분은 아까 투덜대면서 내일은 안 나올 거라고 이렇게 하고 가셨습니다. 근데 저는 그 심정과 그 말이 너무나 이해됐던 게, 그렇게 사람을 다루고 하면 정말 그 일이 고프고 일이 정말 간절하고 돈이 정말 간절하지 않은 이상은 요즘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대우와 그런 어떤 약간 감정적인 학대를 당하면서까지 그렇게 알바나 뭐 일을 안 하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친구들은 워낙 이렇게 내가 중심이고 나의 자아를 막 흔들어 놓거나 나를 이렇게 자존심을 깔아 뭉개 놓는 그런 언어 그리고 그런 대우를 못 견뎌하고 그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조금 민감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그 언니라고 안 하고 상사분이라고 할게요. 그분은 조금 고치고 약간 보완해서 개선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은데, 그분은 거기 베테랑이시고 또 그 대표님의 굉장히 큰 신임을 얻고 있는 거에 있어서 어떤 자부심과 함께 그 조금 일에 대한 그런 욕심도 커서이기 때문인지 아니면 자기의 그 일 욕심에 미치지 못하는 우리 알바생들에 대한 어떤 감정적인 것들이 같이 한데 뒤섞인 건지 굉장히 그 불쾌하고 조금 참 차갑다 싶은 말들이 많이 나왔는데 많이 불쾌했어요. 어쨌거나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런 분들 인성교육 안 하나? 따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 일도 중요하고 능률이 나게 초스피드로 이렇게 정확하게 빨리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왜냐면 오늘 나가야 될 그 수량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이걸 빼줘야 되니까. 근데 정말 좋은 사람들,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고 싶어하고 장기적으로 거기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자기 에너지를 쏟을 사람들과 같이 한 배를 타고 오랜 시간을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하면 일단은 그 사람의 기본적인 그 사람 자체가 기본이 되고 그 사람 자체를 먼저 존중을 해줘야지만이 거기서 이제 같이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 텐데 그게 안 되는 곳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단체로 좀 인성교육을 시켜야 된다거나 어떻게 조금 뭔가 대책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분들은 자기가 잘못을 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그분들은 그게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조금 마음에 굉장히 조금 비수가 되어 꽂히는 말을 자기들이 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워낙 일을 사랑하셔서 그런지 아니면 일에 몰두하셔서 그런지 일밖에는 안 보이시는 것 같고, 언어에서 일은 굉장히 존중하고 일은 막 철두철미한데 사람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 사람의 마음을 돌아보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무지하다, 이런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나중에 일을 하게 되거나 어떤 단기적으로라도 어딘가 새로운 곳에 가서 일을 하게 되실 경우에, 그리고 또 여러분이 나중에 먼 미래에는 뭔가 관리자가 되셨거나 누군가 이제를 이제 어린 친구들 혹은 새로 들어온 신입분들을 관리해야 되는 입장이 되시면 그 사람들이 미흡하고 서툰 것에 있어서 어느 정도 넓은 아량과 함께 이거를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은 기본인데, 거기서 이제 어떻게 이 사람들을 끌고 갈 것인가, 어떻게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 정말 존중받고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야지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질 거고, 일을 하면서 아, 도망치고 싶다, 아, 여기 다시 안 오고 싶다, 진짜 아, 내가 오늘 하루 어떻게 버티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 것 같아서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뚜뚜루뚜뚜루뚜뚜뚜뚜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넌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오! 사랑이 뭔지. 오늘 어떤 분이 제 예전 영상 보고 남진 노래 부른 부분에서 빵 터지셔가지고 저도 그거 생각나서 한번 불러봤어요. 안녕.